궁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궁금증 여기 곽재식이 풀어드리겠습니다. 천리안 2A 위성이 발사된 거는 2018년입니다. 그런데 2018년에 이 위성이 올라간 뒤에 소프트웨어적으로 이 위성을 활용하는 방법, 활용하는 기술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기능이 점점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순히 기상 상태를 살펴본다, 이걸 넘어서 가지고 재난 상황, 재해 상황을 어떻게 측정할 수 있을 것이냐, 어떠한 새로운 정보를 알아낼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한 기술이 계속 점점 쌓이면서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될 수가 있게 된 거죠. 특히 기후에 중요한 영향을 끼치는 핵심 기후 변수 6종이라고 해가지고 6가지 정보를 산출해내는 기능이 개발되어 있는데요. 6가지 정보 무엇이냐? 지면 알베도, 지구 방출 복사량, 표면 도달 일사량, 해수면 온도, 토양 수분, 증발산량, 요거를 관측하고 있는데요. 특히 토양 수분 같은 경우에 이 재난 상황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토양 수분이 너무 많다라고 하면 땅에 물이 너무 많이 들어와 있다라는 뜻이죠. 그렇다고 하면 잘못하면 산사태가 일어날 수가 있겠죠. 반대로 토양 수분이 너무 적다라고 하면 건조한 날씨, 땅이 바싹 말라 있다라는 뜻이니까 산불이 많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토양의 수분을 어떻게 계산을 해내느냐, 바로 여기에서 인공지능 기술이 사용되는 것이죠. 햇빛이 얼마나 내려 쪼이느냐, 햇빛이 내려 쪼일 때 구름이 얼마나 두텁게 있느냐 혹은 구름이 없느냐, 그러한 햇볕이 어떠한 온도에서 내려 쪼이느냐, 이러한 정보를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가지고 인공지능이 어떠한 상황일 때 토양 수분은 얼마인지 그 패턴을 분석해서 알아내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천리안 1호, 천리안 2A호 자료뿐만 아니라 해외 여러 다른 위성에서 이산화탄소량이라든가 오존, 메테인 같은 그런 기체의 움직임, 또 그 기체의 농도에 대한 정보들도 다 같이 입수를 해가지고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전 지구적으로 온실기체가 어떻게 발생해서 어디로 이동하는지까지 계산을 해내서 탄소 중립에 대한 지원이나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뭄, 홍수, 폭우, 태풍 여러 가지 기상재해가 기후변화로 앞으로 더 심해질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산사태나 산불 같은 재난도 사실은 기후변화하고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죠. 2019년에 발생을 해가지고 2020년까지 이어진 호주의 산불 같은 경우에 산불이 너무 걷잡을 수 없이 심해지고 이에 대한 정보를 획득하는 것이 굉장히 광범위한 규모로 필요해지다 보니까 호주 외교부에서 우리나라에 천리안 2A로 촬영한 얻어낸 산불에 대한 정보를 호주에 좀 줄 수 없느냐라고 요청이 들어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여기 기상위성센터에서 호주의 산불에 대한 정보를 잘 확보를 해가지고 호주 기상청에 전해줬어요. 호주 정부에서 감사 서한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천리안 2A 같은 이런 성능이 좋은 위성으로 보면 산불이 나기 시작했을 때 어디서 산불이 시작되었는지 그 위치도 파악할 수가 있고, 연기가 나오는 거를 관찰을 해가지고 이 산불이 어디로 번져갈지, 지금의 산불의 상황이 어느 정도인지 어떻게 될지 예측도 어느 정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상위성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산불에 대해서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산불 탐지 영상을 생성해내는 시간 간격을 10분에서 2분으로 더욱더 짧게 줄였고요. 미래에 천리안 5호가 발사되면 소규모 산불을 탐지하는 능력도 향상될 것이라고 합니다. 재생에너지 중에 요즘에 제일 좀 인기가 많은 것이자 가장 안정적으로 전기를 생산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서 좀 기대를 받고 있는 것이 태양광입니다. 태양광에서 가장 중요한 거 당연히 태양광의 근원이 햇빛이겠죠. 그러면 어디에서 언제 햇빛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느냐, 요거를 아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전국에 48개의 기상관측소에서 일사량을 지상에서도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국의 이 넓은 대한민국 땅에서 48개의 관측소에서 관측한 것만으로는 좀 자료가 부족하거든요. 그럴 때 바로 기상위성을 사용하는 것이죠. 기상위성에서 측정하는 여러 가지 정보, 구름이 햇빛을 어떻게 가리느냐, 안개가 낄 때는 햇빛이 얼마나 줄어들 거냐, 계절에 따라서 햇빛이 어떻게 변할 수 있을 것이냐, 어떤 날씨에 어떤 각도로 햇빛이 얼마나 들어올 거냐라는 내용을 인공지능이 패턴화해서 분석을 하게 하는 거죠. 그런 분석의 결과로 일사량에 대한 정보를 더욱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기술의 핵심은 인공지능인데요. 우리 기상청에서 개발한 천리안 위성 2A호 일사량 산출 인공지능 모델이 있습니다. 이 기술을 이용을 해서 더 폭넓은 범위에서 더 높은 정밀도로 일사량을 관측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이게 괴물 이야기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 신기한 초능력자 이야기 같은 것으로 역사 기록에 실린 서기 408년의 고구려에 대한 이상한 이야기가 하나가 있습니다. 고구려에 예로부터 굉장히 초능력자와 비슷한 희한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갖고 있는 능력이 뭐냐? 하루에 천리길 정도를 다닐 수 있는 엄청난 걸음걸이 능력, 축지법 비슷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고구려에 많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 몇 명을 중국에 보내가지고 이렇게 뛰어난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있으니까 당신 나라에서도 좀 활용을 하면서 고구려의 고마움을 좀 느껴보쇼 라면서 그런 사람들을 보냈다라는 기록이 서기 408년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역사에서 천리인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고구려에 천리인이 있었다면 대한민국에는 천리안 인공위성이 있습니다. 고구려의 천리인이 하루에 천리길을 간다면 대한민국의 천리안 인공위성은 하루에 지구 한 바퀴를 돌면서 항상 대한민국이 안전한지, 대한민국의 날씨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우리를 내려다보고 있죠. 그래서 우리를 항상 지켜주고 우리의 미래까지 밝혀줄 수 있는 기술이 대한민국의 기상위성입니다. 천리안위성, 우리의 소중한 자산이지요. 우리의 소중한 자산인 천리안 위성으로 기후변화를 잘 지켜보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잘 챙겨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시시각각으로 변화하는 기상과 기후를 밤낮으로 교대 근무하시면서 지금 이 순간에도 지켜보고 계신 우리 기상청 국가기상위성센터 직원 여러분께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곽재식이었습니다.